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아트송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티소와 캐슬린 이야기를 하다가 말았는데요. 이어서 해볼까요? 제임스 티소는 영국으로 가면서 이름을 바꿨다고 말씀드렸죠. 원래 이름은 자크 조제프 티소입니다. 그렇지만 어느 누구도 그를 두고 자크 조제프 티소라고 부르지 않죠. 우린 그냥 제임스 티소로 알고 있도록 해요. 티소가 영국에 가면서 아마 그는 제이의 인생을 꿈꿨을 거예요. 화가로서 이미 성공한 이름을 갖고 있는 화가였고, 그리고 영국에 도착해서도 너무나 찾는 분들이 많아서 뭐 최고 상류층의 일 년치 수입과 맞먹을 정도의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던 그런 화가였죠. 그의 집은 그의 부를 과시라도 하듯 정말 대저택이었다고 해요. 그림 속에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그림을 세 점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 그림으로 지나가는 폭풍우라는 작품입니다. 천팔백칠십육 년에 그려진 작품이고요. 요때 캐슬린을 만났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녀를 모델로 그리기 시작한 해인데요. 그림의 제목이 의미심장해요. 지나가는 폭풍우. 사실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이 둘의 인생을 놓고 봤을 때, 삶을 놓고 봤을 때 지나가는 폭풍우에 캐슬린을 등장시킨 것은 음, 그들의 이야기가 마치 폭풍처럼 그렇게 휘몰아치듯 지나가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저는 하게 돼요. 캐슬린이 비스듬히 누워있죠. 바깥에 폭풍우가 지나가고 있는 한때를 그려내고 있어. 바깥에서 보고 있는 남성은 혹시 티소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게 되는 그림입니다. 캐슬린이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티소가 그에게 반한 것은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림들을 보면 음, 이런 여인이라면 아이가 둘이 있든 이혼녀든 어, 사랑하는 마음이 불쑥 올라올 수는 있겠다. <laughs> 어쩌면 티소가 용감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뭐 여러 가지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는데, 왜냐하면 캐슬린 때문에 화가로서의 명예가 실추되게 되잖아요. 그녀의 이력 때문에. 캐슬린이 인도로 결혼할 남자를 만나러 가는 배 안에서 선장과 사랑에 빠졌다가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난 후에 보니 임신이 되어 있고, 그래서 견딜 수 없는 남편은 캐슬린에게 이혼을 요구하고, 그래서 이혼을 하게 된 후에 다시 영국으로 돌아오게 되죠. 인도에서 그 짧은 시간은 캐슬린에게 어쩌면 이 폭풍 속에 있는 거와 같은 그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런데 아버지도 너무하셨죠. 열일곱 갓 이제 수도원에서 나온 그녀를 혼자서 알지도 못하는 남자를 만나러 가가지고 너 거기서 결혼해. 거기서 살아. 못됐어요. <laughs> 그녀의 인생은 그때부터 이미 잘못 끼운 단추같이 그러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안타까워요. 그 다음 그림으로 가볼까요? 그 다음 그림은, 음, 티소의 집 안 정원에서 그려진 그림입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여인이 캐슬린인지는 정확하지 않대요. 그렇지만 저는 캐슬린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또 그림을 보는데요. 자, 여기 흰 옷을 입고 비스듬하게 기대어 있는 여인은 아파요, 지금. 제목은 요양이죠. 이 그림도 앞에 그 폭풍우 그림과 같은 해에 그려져요. 그런데 이 그림 속의 이야기가 마치 캐슬린의 미래를 예측한 게 아닌가 하는 이야기도 하게 되는데 저도 역시 또 마찬가지네요. 뒤에 빨간 망토를 걸치고 있는, 어, 노인은 이 앞에 있는 여인의 어머니로 보여요. 다과를 옆에 준비하고 있지만 먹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는 것 같이 보이죠? 딸만 걱정하고 있는 엄마의 모습을 여기는 그려내고 있어요. 캐슬린은 둘이 사랑을 시작한 이후 육 년 후에 폐결핵으로 사망하게 돼요. 그래서 이 그림은 그것의 복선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을 하게 하는 그림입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 그림 보실까요? 해먹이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어, 천팔백칠십구 년에 그려져요. 티소와 캐슬린이 가장 아름답게 사랑하던 시절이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평화롭고 고운 그림이죠. 캐슬린은 그냥 그녀의 미모가 <laughs> 그림 속에서 한몫합니다. 티소가 그녀가 집에 와 있는 그 육 년은 정말 행복하고 또 행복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교계에서 자신이 왕따를 당하든 그림의 의뢰가 전보다 훨씬 줄어있든 그에겐 별로 중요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어떻게 됐을까요? 캐슬린이 폐결핵으로 죽은 이후에 티소는 다시 프랑스로 돌아가고요. 카톨릭으로 개종을 해요. 그러고는 평생 예수님과 예수님의 고통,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그림의 주소재로 삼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여인을 만나도 캐슬린에게 느꼈던 그런 감정은 느낄 수 없었다고 해요. 심지어 그녀를 다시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 영매를 통해서라도 그녀의 영혼이라도 만날 수 있기를 소망했었을 만큼 죽을 때까지 캐슬린을 그리워하며 살았다고 해요. 우리는 티소의 작품으로 그녀의 아름다운 전성기를 만날 수 있는 기쁨을 누리고 있네요. <laughs> 아, 이렇게 티소와 캐슬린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음, 이제 역사와 관련된 그림으로 여러분들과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가보려고 해요. 음, 그동안 응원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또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을 또 기대하시면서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